아, 진짜 진짜 끝내주네요. 진짜 view가. 억새밭이 이렇게 펼쳐져 있으면서 산 능성능성이가 이렇게 보이는 게 정말 멋진 산이네요. 안녕하세요. 쥬프트TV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날씨가 선선한 게 완연한 가을로 접어드는 것 같아요. 저희가 산으로 백패킹을 나온 지가 이제 2달이 넘어가는데요. 오랜만에 나오니까 기분도 새롭고 설레이기도 합니다. 정상으로 가는 길목에 억새 평원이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지금 이 시기에 억새가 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올라가서 억새가 있다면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볼게요. 오랜만에 큰 박배낭 매니까 어때?
무겁네.
무거워?
어. 기분 탓인가?
그래, 날씨가 선선한 게 좀 쌀쌀하기도 하고
선선하면서 완연한.
산행하기는 정말 좋은 날씨인 것 같아.
그러게.
와, 진짜 완전 가을 날씨다.
오랜만에 오니까 좀 새롭다.
와, 첫 번째 비탈길이 나왔습니다. 계속 조릿대들이 길가에 이렇게 사람 키만한 조릿대들이 있어서 정말 숲길을 걷는 듯한 느낌을 많이 주네요. 바람도 선선하게 많이 불어주고요. 정말 오랜만에 산 오니까 상쾌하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조심해서 올라와.
어, 알았어.
어? 어때, 뭐 산에 오를만해? 어?
어, 괜찮아.
<laughs> 힘든 것 같은데? 어? 힘들어 보이는데? 아,
한동안 산에 안 왔다고 벅차네. 조심해서 올라가.
<clears throat> 어?
미끄럽네.
힘들어 보이는데? 오랜만에 오르니까 후달려? 어?
어, 별것도 아닌데 힘이 드네.
<laughs> 아, 후. 와, 그래도 기분은 상쾌하다.
그러게, 바람이 불어가지고.
그렇지? 아, 완전 가을 날씨. 아, 산행하는데 너무 기분 좋습니다. 자, 계속 고고.
땀 흘린가 봐.
아, 자, 후. 힘들어? <laughs>
간만에 산행하니까 힘드네.
간만에 올라오니까 진짜 후들후들합니다. 아, 그래도 날씨가 많이 받쳐주니까 힘들어도 덜 덥고, 올라가는데 힘이 많이 붙이진 않아요.
덜 덥다.
아, 후.
아, 잠깐 깔딱고개 왔다고. 벌써.
이제 하나 넘었어. 이제 하나. <laughs> 이제 하나 넘었어. <laughs> 앞으로 계속 나올 텐데 어떻게 하려고 그래. <laughs>
그러게, 체력을 키웠어야 되는데.
자, 그럼 또 올라가 봅시다. 계속해서 올라가 볼게요. <laughs> 예. 여러분도 보이시죠? 이 조릿대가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길쭉길쭉한 것들이 솟아나 있다 보니까 완전 옆에 무슨 양쪽으로 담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걸으니까 숲길이 더 운치 있고, 예, 걷는 게 재미있네요. 이제 조금만 가면 억새밭이 나올 것 같은데요. 억새꽃이 어느 정도 펴 있는지는 한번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오세요.
어, 어.
네, 힘내고. 네. 자, 힘내고. 아이고, 아유, 그냥 힘들어 죽을라 그러네, 아주 그냥. <laughs> 자, 한번 힘내서 올라가 봅시다. 이제 정상까지는 한 150m 남은 것 같고요. 저 앞에 억새밭의 실루엣이 슬슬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나 피지는 않았을까 하는 우려감이 있었는데요. 우려와는 달리 지금 억새가 피어 있네요. 한번 올라가서 억새밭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억새 평원에서 이제 산 정상까지 한 100m 정도 남았는데요. 이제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길 옆에는 이렇게 억새꽃들이 이제 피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너무나 예쁘게 <laughs> 우리를 반겨주고 있네요.
여기 길이 이쁘다. 좀 더?
저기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예? <laughs> 아, 길이 너무 예쁘지?
어.
와,
이제 진짜 가을 분위기 나는 것 같은데?
완전 가을 분위기 나고 올해 처음 보는 억새꽃이에요.
그러게.
와,
더 활짝 피면 더 예쁘겠다.
완전 기분이 up됐어요. 지금 up됐어.
좀 새롭다. 우리가 전에 다른 데서 봤던 느낌하고 틀려서.
그러게. 이 정도 view까진 기대를 안 했는데, 와, 진짜 진짜 끝내주네요. 진짜 view가. 억새밭이 이렇게 펼쳐져 있으면서 산 능성이가 와, 이렇게 보이는 게 정말 멋진 산이네요. 와, 이 정도까지는 기대 안 했어. 그치?
근데 꼭 억새들은 왜 꼭 정상 쪽에 있어? <laughs> 힘들게.
이 정도까지는 기대 안 했는데, 와, 완전 기대 이상이야.
예쁘네.
와, 다 왔어. 도착!
도착했어.
도착! 후! 드디어 저희의 목적지인 억새 군락지 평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 <laughs> 예상했던 바와 같이 억새가 피어 있습니다. 아직 그렇게 억새가 활짝 핀 건 아닌데요. 이제 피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도 아주 멋들어지게 억새 군락지가 형성되어 있네요. 한번 이곳의 전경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earching for something that ain't lost. Have we gotten our lines crossed? We're wasting time on stuff that doesn't really matter, while wishing for something better. I try to fix things that weren't broken, misunderstandings and words unspoken. We fall apart, and I won't dare to say, do you feel the same way? Maybe you don't wanna know, but you don't see what you have in front of you.
청포도 맛이네.
응, 괜찮네.
청포도 맛.
청포도 맛이야?
청포도 맛.
청포도랑 되는데. 괜찮아.
그래?
그냥 톡 쏘지도 않고.
네. 네. 지금 시간이
5시.
5시 정도 흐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직까지는 등산객들이 간간히 올라오고 계세요. 그래서 한 6시 정도 돼야지 텐트를 좀 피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맥주 한잔 하면서 좀 시간을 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을 날씨라 하늘도 높고 바람도 가을바람이 불어대는데요.
확실히 햇살도 가을 햇살이라서 이제 정말 가을이 온 것 같은 실감이 드네요. 근데 바람이 예사치가 않아요. 완전 똥바람이에요, 똥바람. <laughs> 오늘 텐트를 치고 좀 스트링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간헐적으로 바람이, 강풍이 막 불어대고 있어 가지고, 예, 뭐 그렇게 야영하는 게 그렇게 쾌적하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기후 조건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가을 하늘과 가을 햇살이 정말 죽여주네요. 거기에 또 억새, 평원의 억새가 또 이렇게 햇살에 물들어서 비춰지니까 진짜 끝내줍니다. 끝내줘.
가을 분위기?
완전 가을 분위기다. 그지?
구름이 되게 하늘하고 이렇게 맞닿아가지고 되게 여기 가까이 떠 있는 것 같지? 하늘 봐봐.
지금 저희가 있는 이 억새 평원의 해발 고도는 한 1000고지 정도가 됩니다. 1000고지. 그래서 그런지 역시 이 view는, 정상 view는 좀 1000고지 이상이 돼야 정말 멋진 view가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가 상상했던 view와는 훨씬 그 기대 이상입니다. 기대 이상.
There's a new day that will come again tomorrow. There's a new day to wash away the pain. There's a new day to take away your sorrow and the old.
이제 시간이 6시 반을 가리키고 있어 가지고요. 모든 등산객들이 다 하산을 하시고 해서 이제 텐트를 피칭을 했습니다.
이 정상 데크에다가 오늘은 니모 다이거 2P 2인용 텐트를 이렇게 피칭을 했고요. 바람이 간헐적으로 강풍이 많이 불어대 가지고요. 양쪽에 일단은 스트링 하나씩 걸어 놨습니다. 텐트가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이렇게 스트링 하나씩 걸어 놓고요. 아직은 가을인데 밤에 기온이 영상 4도, 5도까지 이쪽 지역에 떨어진다는 일기예보가 있어 가지고요. 오늘 침낭을, 동계 침낭을 준비했는데요. 잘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지금도 지금 6시 반인데도 지금 뭐 간절기 잠바를 입고 있는데도 상당히 춥습니다. 추워서 혹시라도 뭐 간절기 침낭을 갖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예, 동계 침낭 갖고 온 게 너무 잘한 것 같고요. 이렇게 침낭 설치하고 그리고 이렇게 안에 오늘 하루 1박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Struggles, I will always think of you and me. Darling, you've got to keep holding on through the night, 'cause I promise you this. If you try to get some sleep, if you give up the
여기 저녁인데 확실히 기온이 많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안에 내피 입고 잠바를 좀 두껍게 입고 있는데도 좀 춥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뭐 늘 그렇듯이 산에 오면 비와식으로다가 오늘 이렇게 챙겨왔고요. 요걸 한번 준비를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겁다.
다 된 것 같아?
어, 잠깐만.
네, 거의 다 제육 비빔밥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한번 꺼내서, 뜨거우니까 조심해.
꺼내서.
꺼내서 한번, 내가 할까?
지금 막 돼가지고 뜨겁다. 아니, 이거 꺼냈다.
꺼내서 한번 양념장을 넣고 한번 비벼 볼게요. 어우,
아, 뜨거워.
소세지가 잘 데워졌어요?
다 됐어?
자, 소주도 한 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잘 됐다. 잘 비벼졌어.
잘 됐어? 갑시다. 자.
짠. 먹어봐, 잘 됐어.
라면부터 한 젓가락.
소세지도 잘 익었나? 잘 익었어? 짬뽕 맛이 나는 거야.
좋습니다. 그리고
잘 익었다.
맛있다. 자.
유치해.
바꿔 먹자. 어때?
뭐 어때? 소세지 맛이지? <laughs> 잘 데워졌다.
제육비빔밥이 퀄리티 있지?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아우, 추웠는데 뭐라도 뭐가 속에 들어가니까, 따뜻한 게 들어가니까 또 몸이 좀 풀리는 게, 예, 좀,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요.
아까 너무 추웠어.
아, 아까 진짜 완전 무슨 초겨울 날씨였어, 초겨울. 바람은 막, 똥바람 막 불어대지, 막, 기온은 또 갑자기 떨어지지 하니까, 너무 추웠어요.
우리 예상치 못한 날씨였나 봐. 근데 구름만 껴 있었는데 바람이 많이 불 줄 몰랐어.
확실히 예년에 비해서 기온이 완전 큰 폭으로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작년에는 뭐 이 정도 요맘때 되게 더웠잖아.
더웠던 것 같은데.
그래서 집에서 뭐 이때도 막 한여름 같아가지고 에어컨을 막 24시간 틀고 그랬는데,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산 정상의 날씨는 예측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변화무쌍. 변화무쌍한 것 같아.
만약에 우리가 지금 간절기 잠바를 안 가져오고 또 침낭도 동계 침낭을 안 챙겨갔다면 아마 우리 여기서 개 떨고 있을 거야. <laughs> 달달달 개 떨고. 다행히 또 준비를 해갖고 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저희들 저녁 다 먹었고요. 예, 술도 한 잔 얼큰하게 잘 마셨습니다. 오늘 이 억새밭 정상에서 좋은 시간 그리고 즐겁게 시간을 잘 보냈고요. 이제 시간이 늦은 시간이 돼가지고요. 이제 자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기분 좋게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고요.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잘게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은 새벽 5시. 아직은 해가 뜨질 않아서요. 밖은 아직 컴컴합니다. 한 6시 한 15분 정도가 돼야 일출이 보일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지금 바로 텐트를 걷고 철수를 할 건데요. 지금 밖에 기온이 영상 한 7도, 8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체감 온도는 그거보다 훨씬 더 낮은 것 같습니다. 밤새 좀 추웠어요. 다행히 동계 침낭이 있어서 따뜻하게 잘 수는 있었지만요. 그럼 저희들 텐트 걷고요. 철수하고 내려가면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Wish that I could find the words to describe you now. As I'm lying next to you and the world goes quiet. Wish that I could make you see how you fit me perfectly, and I fall, fall for you again.
We've been through it all. You're the one who understands. In a world where hope grows thin, you've completed me. And the story left within tells me how to breathe. Wish that I could make you see how you fit me perfectly. And I fall
시간이 한 6시 반 정도 되니까 이제 일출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는 하산을 하고 있어요. 간밤에 바람이 많이 불다 보니까 체감 온도가 뚝 떨어져서 상당히 초겨울을 방불케 하는 그런 기온이었습니다. 다행히 동계 침낭이 있어서 그걸로 견뎠지만요. 이렇게 저희가 하산하고 있는데요. 내려가서 다시 한번 붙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가. 저희들 하산을 어느 정도 다 마쳤고요. 이제 집에 돌아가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간밤엔 다소 바람도 불고 체감 온도도 낮고 해서 좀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즐겁게 기분 좋게 백패킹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만 저희는 집으로 돌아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and I fall, fall for you again. We've been through it all. You're the one who understands.